안녕하세요. 용화사의 현중 스님입니다. 부처님의 세계, 부처님의 진리를 그림의 한 폭에 담으신 이미옥 작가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작가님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기 이제 이 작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 이것은 생성을 말합니다. 그 아함경에 보면은 부처님이 이 세상의 그 만물의 그 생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 그런 표현을 한다는 게 지금 과학적으로 많이 증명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생성이라는 게 물이 없으면은 그 인간이나 모든 생명이 존재할 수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이 빛을 여기에 모래시계 형식으로 놓은 것은 이제 물 안에도 빛이 들어있기 때문에 생명력을 갖고 있다. 그래서 모든 근원은 만물은 생명의 그 근원은 빛이 된다고 표현한 것이고요. 여기에 또 이렇게 고기가 들어있는 것은 어떤 4대 원소로 돌아갔을 때 뼈대의 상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제 제 안에 있는 그 빛을 또 상징으로 표현한 것인데요. 그렇게 흰 빛 안에 여러 세계의 빛이 있지만 주된 세계에 대해서 삼신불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그런 세계를 표현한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물색을 이렇게 다양하게 역동적으로 표현한 것은 하늘에도 빛이 있고 빛이 바람에 의해서 흐르고 물도 바람에 의해서 흐르고 그래서 빛의 흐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강하게 그 물의 형식을 표현한 것입니다.